안녕하세요. 고고성형외과 원장 류재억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름다움은 색깔이 있을 때 완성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들이 아름답다, 멋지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좀 차별화된 느낌을 가졌을 때입니다. 그 사람이 가진 매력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우리가 약간 보탬이 되고 보완이 되는 과정을 수술을 통해서 이제 만들어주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집념이 현재 이제 저를 만들어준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수술을 간단한 거, 쉬운 것만 고집하지 않고 어려운 수술도 시행착오를 겪어서 좋은 결과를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계속 노력하고 있습니다. 화려한 칭찬보다는 그분의 미소가 저를 더 기쁘게 해줍니다. 어떻게 보면 말은 형식적인 면도 일부 있다라는 거죠. 웃음이나 만족감이나 눈물은 속이기가 어렵다라는 거예요. 물론 이제 칭찬을 해주시는 분들도 굉장히 고맙지만 환자분들의 미소가 저를 더 기쁘고 감동스럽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내가 바뀌면 수술 결과가 바뀌겠죠. 조금 힘들고 어렵고 시간이 걸리고 이렇다 하더라도 절대 타협하지 않고 노력하고 집중해서 수술을 하면 적절한 정당한 결과가 나옵니다. 단 일 초도 정신을 딴 데 팔지 않고 집중을 해서 수술을 하기 때문에 수술 결과가 확연하게 달라지게 되고 환자도 그만큼 만족도가 올라가게 되겠죠. 고고성형외과는 디딤돌입니다. 예를 들자면 어릴 적에 어디를 넘어가야 되는데 키가 작아서 못 올라간다면 디딤돌을 통해서 딛고 올라서겠죠. 근데 성형외과 영역의 디딤돌은 자존감이나 만족감의 측면에서의 디딤돌입니다. 낮아진 자존감이나 만족감들을 저를 딛고 일어서서 자긍심과 자존감을 회복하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항상 성형외과 의사인 저는 옆에서 이 사람이 잘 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줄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조력자이고 돌멩이에 불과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까지 아름다움이 시작되는 곳 고고성형외과 류재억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